첫 느낌을 얘기해봐.
아기자기해.
뒷면은 더 심해.
알겠어요. 뭐 엄청 많네. 이건 뭐야? 이것도 그 중에 하나인가? 추억의 방울방울. 이것 도장인가 보지?
아,
이가 아 이것도 작은 그거네.
명아.
우표를 만들어주는 뭐 이렇게 그 스탬프 아니 뭐 이렇게 뽑 이거 탁 하는 거 그거 있나 보네.
맞아.
이거는 같은 도장인가 보고. 유튜브 닷컴.
유튜브 잠깐이 아니라.
유튜브 닷컴. 유튜버들은 저런 저런 명함이 있어야 되나봐. 너도 하나 파야겠네. 아니 직접 만들면 되지 뭐. 원정 작가님 이런 그림을 보내는 것이 굉장히 뭔가 부끄럽고 크크크 그렇네요. 방송에서 마음에 들어 하셨던 것 같아서 그래서 얼마 전에 그렸던 풍경 스케치도 한 장 더 넣어봅니다. 늘 받기만 해서 죄송합니다. 넌 많이 보내줬어? 너도?
나 책 나올 때마다.
아, 정말 책 쓰랴 상점 운영하라. 거기에 이번에
잘 안 보여?
다롱이 거기에 집사의 집안일. 집안일은 진짜 대단하세요. 후덜후덜. 저는 곧 죽어도 못할 것 같아요. 본업 유지하면서 유튜브 하는 것도 힘든데 강의라니 하하하.
아,
별나라님 앞에서 이런 말을 하니 뭔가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번데기 드실 줄 아세요. 뜬금. 여하튼 대충 추려보면 작가님 스케줄 미쳤다. 크크크. 당분간은 즐기려고 시작한 유튜버를 즐기며 살아가려 합니다. 여하튼 그동안 정말 너무 많이 받기만 해서 늘 죄송했는데 이렇게 작은 그림이라도 보낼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시고 즐거운 영상 기대할게요. 늘 감사합니다. 손그림.
이건 내가 당첨되는 그 순간이야.
아, 그렇군요.
아, 어때?
어, 진짜 잘 그리신다.
그치?
음.
전공이 뭐게? 맞춰봐.
손그림?
아, 전공이 뭐냐고 맞춰보라고.
손그림이라는 전공은 없나?
아, 대학에서.
대학에서? 미술, 스케치, 아니 스케치는 아니고 뭐라고요? 서양화?
아니야.
그래?
이건 어때?
이게
뜯지 말고 그냥 봐.
아, 뭔가 뭔가 이렇게 그리시다가 귀찮아지셨네.
뭐야?
어? 이건 뭘까요? 남줄래.
아, 그 중에 내가 뽑혔다는 거지.
실버주. 별나라. 아하. 아, 이것도 아이디 이름 뭐 그런 건가 보네.
제비뽑기.
음, 그렇군요.
제비뽑기 흔적.
이건 직접 만드신 건가?
응. 손그림님도 공대 나왔대.
근데?
근데 되게 잘 그리지?
응.
왜 잘 그린다고 얘기해줘. 맨날 못 그린다고 그러, 그러신단 말이야.
아, 그래? 왜?
그치? 왜 그런지 모르겠지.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아니에요, 잘 그려요 라는 말을 더 듣고 싶어서?
그래서 그런 거야?
<laughs> 그러지 않을까?
그래.
이거 엄청 잘 그리시는데 아까 그 사진 정말 멋있었다.
냉장고에 붙여놓을까?
그래?